안녕하세요. 동탄까치 부동산입니다. 좋은 이미지 사진 공유해드리니 행복한 오후 시간 되세요. 동탄 일반산업단지 북단에 조성된 방교동 상가주택단지는 동탄 기역로 대로변 프라자 상가들과 주차장 상가들이 어우러져 동탄 산단 상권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식당이나 카페 등 요식업종 장사가 잘되며 아울렛이나 슈퍼 등 편의시설도 많이 들어와 있으며 느른공원과 방아다리공원 등 녹지 면적이 넓어 쾌적하며 단지 내 도로가 전반적으로 넓어 주차하기 편리합니다. 동탄 방교동 상가주택으로 월세가 많이 나오는 상가주택 두 채를 소개해드립니다. 먼저 신리천 방아다리 공원에 접한 외줄라인 상가주택 코너 자리로 주택에서 신리천 조망이 좋은 사층 구조 상가주택입니다. 현재 전호실 월세 구조라 일 층 상가에서 월 이백칠십오만 원이 나오는 등 전체적으로 월 칠백이십오만 원 월세가 나옵니다. 매매가는 십칠억 오천만 원이며 전월세 보증금이 적어 은행 대출을 고려하더라도 십억 원 이상의 투자자금이 필요한 주택입니다. 두 번째로 소개할 주택은 마찬가지로 화성시 방교동 외줄라인 코너 자리로 단지 중앙에 조성된 느른공원에 접해 있어 공원 조망이 잘 나오며 사 층 주인세대 거실과 안방이 넓은 구조라 안정감이 있는 주택입니다. 현재 보증금은 칠억 원대이며 월세는 사백오십만 원, 매매가는 십팔억 원입니다. 은행 대출금 포함 십억 원 내외 자금이 필요한 것으로 보이며 매수인이 원하시면 사 층 주인세대에 입주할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오, 육억 원대 투자자금으로 인수 가능한 느른공원에 접한 십사억 원대 상가주택 등 다양한 매물이 있으니 동탄 상가주택 매매 찾으시면 연락주세요. 늘 친절하게 상담해드립니다. 감사합니다.